안녕하세요. 안골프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보문CC 아웃코스에 이은 후반 인코스 라운딩입니다.
Good shot.
전반 라운딩 때 너무 추워서 후반으로 오기 전 막걸리 한 잔씩 했더니 다들 펄펄 나는 것 같습니다.
Good shot. 아따요. 좋다.
인코스 1번 310m 파4홀부터 시작합니다. 페어웨이가 넓어서 중앙으로 티샷을 하시면 됩니다.
Good shot.
75m second shot.
오, 붙었어. 버디 찬스.
가까운 버디 펫을 놓치며 파로 출발합니다. 185m 파3 홀입니다.
자거리입니다. 자거리입니다.
지금 들어와 이거. Good shot. 오, 잘 봤다. 와.
원거리 버디 펫을 홀컵 옆에 붙이며 파로 마무리합니다. 3번 500m 파5 홀입니다.
치는 대로 쳐 그냥.
티샷은 우측 언덕에 있는 소나무 끝을 넘기시면 좋습니다.
공간이 없지?
250m second shot. 핀이 왼쪽 편에 있기 때문에 왼쪽 나무 오른쪽 끝을 보고 드로우로 쳤습니다.
저 나무 저 끝부분에 나무 끝부로 쳐라. 좋다. 어, good shot.
오.
좋다. 버디 찬스. 바로 보인다. 오.
45m 서드샷.
버디! 와!
또다시 짧은 버디펫을 놓치며 파로 마칩니다. 250m 파4 4번 홀입니다. 짧은 오르막홀로 중앙 왼쪽 방향으로 티샷 하시면 좋습니다. 60m second shot. 오르막에 포대그린이라 좀 크게 쳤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볼이 안 떨어질까요? 파로 마무리하며 후반 현재 2분파를 기록합니다.
자기 치는 대로 치는 거야. 예.
그래도 그린은 다 간다니까.
예.
5번 홀은 320m 파4홀입니다.
아, 세니가 자꾸 말려.
티샷 방향은 중앙이나 살짝 우측이 좋습니다.
Good shot. 역시 들어오.
한 봐도. 공 한 봐도.
145m second shot. 티샷을 너무 좌측으로 치는 바람에 핀이 보이지 않아 왼쪽 나무를 넘겨야 됩니다.
오, 좋다.
홀컵 옆에 붙이며 파로 마무리합니다. 210m 긴 파3 홀입니다. 이 홀은 너무 크게 쳐서 그린 뒤쪽 해저드에 빠지는 경우도 많다고 하니 주의하세요.
아, 형 그 소리 때문에.
25m second shot.
나이스.
오!
긴 파펫을 성공시키며 6홀 연속 파를 기록합니다.
아, 영등한 거.
7번 370m 파4홀로 왔습니다. 티샷은 왼쪽 방향이 좋습니다.
내려왔다.
티샷이 왼쪽으로 너무 감겼는데 운 좋게 살았습니다. 티샷을 잘못 치는 바람에 220m 긴 second shot입니다. 60m third shot.
붙었다, 이거. 붙었다. 그렇지.
파로 잘 막아내며 다음 홀로 갑니다. 8번 홀은 530m 파5 홀로 페어웨이 중앙이나 살짝 왼쪽으로 티샷 하시면 됩니다. 티샷을 살짝 뒷땅을 쳤는데 볼은 중앙으로 잘 갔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방금 약간 좀 땅이었지?
적당히.
티샷을 잘못 쳐서 세컨샷은 거리가 엄청 남았습니다.
아.
티샷에 이어 세컨샷도 뒷땅을 쳤습니다.
오.
160m 서드샷.
아.
파펫을 성공시키며 이번 홀 우여곡절 끝에 파로 마칩니다.
이래 생겼어.
이제 마지막 9번 홀 370m 파4홀입니다.
이거 누구 줬다 못 치겠다.
엄청 오르막 홀이니 마지막 힘을 다해 티샷 하세요.
좋다. 형님, 그럼 치볼게.
190m 세컨샷. 45m 서드샷.
오! 아.
아깝게 퍼펫을 놓치며 마지막 홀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이번 보문CC 라운딩은 전반 5오버파, 후반 5오버파 78타로 마쳤습니다. 전반은 너무 추워서 힘들었지만 후반되면서 날씨가 많이 풀려 편안한 라운딩을 했습니다. 이번 보문CC 라운딩은 캐디로 해봤는데 클럽 챙기랴, 카메라 챙기랴, 카트 운전하랴 보통 일이 아니더군요. 보문CC는 전장이 넓고 긴 골프장이며 그린피도 착한 편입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골프.